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생생한 회의 현장의 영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Vivid English Guide 루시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벌써 여섯 번째 날을 맞이하게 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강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회의할 때 삼천포로 빠지시는 분, 자꾸 딴 얘기 하시는 분들, 본론으로 돌아오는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ow to return to the main point. 자, main point를 계속해서 잘 지키고 가셔야지만 회의가 짧고 간결하게 끝날 수 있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강의 열심히 들어보실게요. 자, 오늘 배우시는 내용들은요. 첫째로 주제에서 벗어났을 때 주제 벗어났습니다. 이런 커멘트 하실 수 있어야겠죠? 두 번째로는요. 주제와 관련성을 물을 때 아, 지금 하시는 말씀 다 좋은데 주제와 어떻게 관련 있는 거죠? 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죠? 이렇게 좀 추궁스러운 멘트도 하나 배워보고요. 마지막, 주제를 다시 언급할 때, 아, 근데 여러분, 우리 오늘 말하는 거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잖아요? 한번 다시 언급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러신 분들 많다고요? 그렇죠. 오늘 강의는 열심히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주제 벗어났을 때 쓰는 표현들 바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주제를 이탈했다. 아, 진짜. 논의의 핵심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잖아요. 다시 돌아오세요. 일단 1차 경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벗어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두렵습니다. I'm afraid. 저는 참 안타까운 사실을 지금 캐치했어요. I'm afraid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로 시작하면은 예의 바르고 정중하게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I'm afraid. 우리는 벗어나고 있어요. We are. 벗어나다, straying이라고 합니다. 어디서요? A little, 약간. 너무 많이 벗어났다고 하면은 조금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a little. 어디서? From the point under discussion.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논의를 벗어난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저기서 아, 뭐 조금 무슨 a lot. 아주 많이 <laughs> 벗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강조하고 싶으실 땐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그렇죠? Straying은 아시겠지만 벗어나고 있다. 지금 멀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그리고 the point 아니면 여기 뭐 main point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Under discussion 어렵다고요? 이거 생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We're straying from a little from the main point. 이 정도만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바로 우리 한번 천천히 따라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I'm afraid we are straying a little From the point under discussion. 좋습니다. 자, 이거 예의를 매우 차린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냥 we are 이렇게 하셔도 돼요. We are straying off a little. We are straying a little from the point. 이렇게 하셔도 아, 주제 벗어난 것 같은데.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걸 꼭 넣으셔야지만 예의 바른 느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한번 이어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m afraid we are straying a little from the point under discussion. 좋습니다. 자, 이 under discussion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논의예요, 논의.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었던 내용들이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핵심에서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라고 하고 싶으면 이거 빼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편하신 대로 외우시되 이런 표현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두 번째 문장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요, 관련성 질문. 아니, 다 좋은데 이거 무슨 관련 있죠? 이런 살짝 2차 경고, 추궁 해볼게요. 당신의 발언이 현 주제, 지금의 주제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 계속 말씀하고 싶으신가 본데 그럼 한번 해보세요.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당신의 발언이 현 주제, 너무 어렵다, 그쵸? 하지만 영어로 놓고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시작할까요? 자, would you 해주시겠습니까? Would 시작하면 되게 예의 바른 거 알고 계시죠? 자, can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뭐가 더 정중하다? Would가 더 정중하다 알고 계시고요. Would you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설명, explain. Would you explain? 무엇을요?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말. How your remark. How your remark. 이게 지금 하고 있는 말, 너의 발언이란 말이고요. Relates. 관련을 짓고 있는지 무엇과 to the present matter. 지금의 문제와 지금의 지금 논의되는 내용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 두 가지가 키포인트 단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볼게요. Would you explain, 설명해 주실래요? How your remark, 당신의 발언이 relates, 관련이 있는지 무엇과 to the present matter, to this matter. 이렇게도 변경이 가능하시겠네요. 그쵸? 그렇지만 한번 the present matter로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Would you explain how your remark relates to the present matter?
좋습니다. 지금 현 문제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살짝 추궁 느낌의 질문을 한번 해본 거예요. 자, 이럴 때는 민감하니까 웬만하면 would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Would you explain how your remark relates to the present matter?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한국말로 표현하니까 조금 어렵죠, 여러분? 하지만 영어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긴장하지 마세요. 아니, 한국말 이 정도 우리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영어로는 이렇게 쉽게 변경해 쓰시면 됩니다. 긴장 마세요. 자, 세 번째 볼게요. 자, 그 주제를 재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주제를 잊어먹으신 모양인데 하면서 말하면 좋겠지만 사실 속은 부글부글하지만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우리 항상 예의를 차려서 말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저는 우리가 근무교대 문제에 대해 조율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한국말 하니까 되게 길죠? 영어는 이렇게 길지 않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저는 I like to 하고 싶습니다. 알려드리고 싶어요. 상기시켜드리고 싶어요. 상기는요, remind라는 단어를 쓰시면 됩니다. I like to remind you. 무엇을요? 우리는 이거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I like to remind you. 우리는 that we are 뭐 하고 있었죠? Mediating, 조율하고 있었어요. 무엇에 관해서? The problems on ship. 자, 여러분 근무교대가 shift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조금 이제 근무교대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shift shift 많이 하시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게 바로 근무교대라는 뜻으로 쓸 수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볼게요. I like to remind you. 저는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떠올려 드릴게요. 무엇을? That we are, 우리는 mediating, 조율하고 있어요. 어디에 대해서? The problem on ships 라고 하시면 자, 주제가 잘 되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로 돌아오시죠. 이렇게 세 번째 이제 을르고 달래기, 달래기 들어왔죠. 그쵸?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I'd like to remind you that we are mediating the problems on ships. 자, mediating이 조율하다는 뜻은 맞아요. 하지만 어렵다. 그러면 I would like to remind you that we are talking about. 아니면 뭐 discussing about. 뭐 이 정도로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한번 이어서 빠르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d like to remind you that we are mediating the problems on ships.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좀 너무 빨랐다. 조금 멈춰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급하게 뭐 빠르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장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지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보실게요. 저는 여기까지는 상기시켜드리고 싶어요. I'd like to remind you that 여기까지 쓰시면 참 좋겠죠. That we are talking about our lunch. 우리가 우리 점심 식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라는 걸 상기시켜드리고 싶네요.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여기 주제, 그리고 지금 하는 행동, 처음 어려우시면 talking about 쓰시면 된다고 했고요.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세 가지 다 배워봤는데요. 또 하나의 플러스를 더해줄 수 있는 팁 하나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case study에서 배울 주제는 주제 이탈에 관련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 afraid. 아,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는 벗어나고 있어요. 약간 어디서? From the point under discussion. 우리의 지금 논의 중인 주제에서는 조금 이탈했네요. 라는 얘기를 I'm afraid 조심스럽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고 나서 다시 떠들게 냅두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let's get back. 돌아갑시다. 어디로? Where we left off. 우리가 얘기하다가 이탈한 그 전의 지점으로 돌아갑시다. Shall we? 그럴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멘트를 날리시면 주제 이탈로 돌아오는, 주제 이탈에서 본론으로 돌아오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이건 지금 제가 우리 그런 것 같아요. 문제가 있네요. 언급하고 그럼 돌아올까요? 언급도 해주셔야 매끄러운 진행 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렇죠. 그 다음 하나 더 있어요. If you don't mind, 혹시 기분이 언짢지 않으시다면, 괜찮으시다면 I'd like to return to the subject. 뭐 main topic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시다. 이거 항상 이거 왜 꼭 넣어야 돼요? 이거 넣어야지만 기분 안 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런 멘트니까 이런 거는 외워두세요, 그냥. If you don't mind, 괜찮으시다면요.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I like to return to the point. I like to return to the subject. 주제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제 회의 진행하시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온 상태를 맞이하실 수 있겠죠? 아니면 또 2차 경고, 3차 경고 날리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 자, 그것까지는 역량에 맡겨드리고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이렇게 배워봤으니까 꼭 복습하시길 바라고 바로 U&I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U&I 시간에서는요, 순항 중입니다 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항 중이다, 일이 잘 풀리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겠죠. 한번 다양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progress favorably. 자, 여러분, favor 하면 뭐예요? 아, 뭔가 나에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구나. progress 진행하고 있다. 아, 좋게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표현이라는 걸 충분히 짐작하시겠죠? 그렇게 쓰실 수도 있고요.
Go on smoothly. 부드럽게 가다, 부드럽게 진행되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Go like clockwork. 여러분, clock 아시죠? 시계, 시계처럼 똑딱똑딱 하면서 간다. 즉, 그렇게 제깍제깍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즉, 순항 중입니다. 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는요. Keep on track. On track은 우리가 달리는 선수들 아시죠? 달리기 선수들. 그런 사람들이 트랙을 돌잖아요. 그쵸? 그 트랙을 벗어나지 않고 잘 달리고 있다. 즉, 그 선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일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 있겠습니다. 이왕이면 한번 표현하는 거 다양하게 표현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네, 오늘 배우신 단어들을 한번 정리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1번이 두 개 있으니까 1번 먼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across, 교대 근무. 아, 아까 제가 우리 키보드 보면 우리 항상 이걸 누르고 해야지만 이제 뭐 아무래도 아빠 할 때 빠 하는 땐 요걸 누르고 해야 되는 거죠. 뭐였죠? S로 시작하는 거. 자, 이게 across니까 shift가 되겠죠, 여러분? Shift 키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S 1 down 볼게요. 1 down은 바로 제 위치를 벗어나다. 아까 우리 주제를 벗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할 때 we are straying off a little 했었죠. Stray. 이렇게 했고요. 자, 그럼 2번 down을 볼 차례가 텐데 F로 시작합니다. 볼게요. 2번 down은 여기 호의적으로, 호의적으로 우리가 호의를 베풀 때 뭐 friendly하다는 느낌도 맞겠지만 우리 favor 이거는 부탁이죠. 그쵸? Favorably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Favorably 하면 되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호의를 베풀 때 favorably라는 표현 쓸 수 있겠고요. 3번 across 보도록 할게요. 발언. 아까 우리 발언할 때 뭐 statement 한다, announcement 한다 했지만 제 발언에, 당신의 발언에 어떤 관련이 있죠? 자, mark를 다시 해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선언했는데 다시 말하니까 발언을 한다는 표현으로 할 수 있겠고요. 4번 across 볼게요. 자, 시계장치. 시계장치라는 표현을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잘 철저하게 지키시는 분들을 clockwork라고 하죠. 자, clock 하고 work만 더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주셔서 오늘의 crossword puzzle도 완벽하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단어 배우셨으니까 꼭 복습하시길 바라고 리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제 이탈했을 때, 잠깐만요. 주제는 이게 아닙니다. 논의 핵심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말할 때 어떻게 한다? I'm afraid. 우리가 벗어나고 있어요. We are 벗어나다. 방금 배운 voca straying. 약간 a little 어디서? 주제의 핵심에서 이렇게 했었죠. I'm afraid we are straying a little from the point under discussion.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논의의 포인트를 벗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했었고요. 요거는 제가 생략 가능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관련성 질문, 관련이 있습니까? 물어봐야겠죠. 참, 지금 설명해 주겠어요? 친절하게 can you도 되지만 would you explain how your remark, 당신의 발언이 relates to 우리의 present matter 였죠. Would you explain how your remark, 당신의 발언이 아니면 뭐 당신의 report가 relates to the present matter 아니면 relates to this matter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겠죠. 그쵸? 좋습니다. 이것까지도 완벽하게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세 번째 볼게요. 주제를 재언급합니다. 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주제 이거였죠? Let's go back 하면서 말해야겠죠. 저는 우리가 근무교대의 문제에 대해서 조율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저는요, I like to 당신들에게 상기시켜드리고 싶어 remind you that 어떤 내용이요? 우리는 조율하고 있었어요. We were mediating. 우리는 얘기하고 있었어요. 조율하고 있었어요. 무엇에 관해서? Problems, the problems on shifts 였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discussing 되죠. Negotiating 되죠. Mediating 되죠. 얼마든지 바꿔 쓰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주제, 이것은 또 바꿔주셔야지만 주제가 달라지실 수 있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리뷰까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고쳐 쓰셔야 되는 부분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꼭 변경해 쓰실 수 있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 어떤 내용 배우시는지 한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How to adjourn, restart a meeting. 자, 진행하시는 분들은 항상 회의 여기서 잠깐 쉴게요. Break time 하던지 아니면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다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표현들 잘 모르시겠다고요? 바로 저와 함께 휴회 그리고 회의 재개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Goodbye!